아니 이거 금요일도 그렇고 요즘 계속 제가 여기 목표가 청산할 시점에 MIT 걸어두면 6포인트 7포인트만 더 와주면 되는데 계속 거기서 흔드네요. 진짜 애간장 태우기 전문이다. 이러면 매수 한번 진입하겠습니다. 여기 제가 끄어 놓은 거 121선 부근 몸통으로 뚫었기 때문에 매수 한번 볼게요. 아직 매수 추세는 살아있거든요. 충분히. 금요일처럼 말도 안 되는 빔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제가 목표하는 거 시가 524에 좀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또 찍고 순식간에 또 어리버리 까다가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laughs> 걸어놓도록 할게요. 사실 빔을 좀 기대하고 있긴 합니다. 아니 이거 금요일도 그렇고 요즘 계속 제가 여기 목표가 청산할 시점에 MIT 걸어두면 6포인트 7포인트만 더 와주면 되는데 계속 거기서 흔드네요. 진짜 애간장 태우기 전문이다. 자, 지금 여기 부분에서 제가 지지를 받으면은 확인하고 물타기를 할 생각인데, 지금 이렇게 꼬리를 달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필히 캔들이 마감하는 거를 보고 들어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렇게 뚫었을 때 제가 만약에 지지 라인을 482를 손절을 걸어놨다고 하면은 지금 손절만 딱 컷 나가고 올리는 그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손절 같은 걸 할 때도 마감을 하는 거를 확인을 하시고 하는 게 가장 좀 이상적입니다. 자, 이거 보시면 지금 5분봉 아래 꼬리 달고 몸통으로 추세선 위로 올려서 마감했죠. 이거는 매수 추가 진입하겠습니다. 지금 이쯤에서 어차피 시가랑 4포 차이 나니까 청산할게요, 여기서.
저는 아직 홀딩.
네, 온양이님. <laughs> 진짜 2만까지 한 500포 드시려고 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또 적어도 한 200포인트? 자, 지금 러시아에서 5월 달에 8일에서 10일에 뭐 전승절 80주년 기념 휴전 선언한다는 속보가 떴는데, 이게 이제 호재라면 호재가 될 수도 있겠죠. 그 전에 좀 반영이 어떻게 되는지도 지켜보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트럼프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뉴스거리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또 저희는 이번 달 뉴스 매매를 잘 이용을 해야 되죠.
자, 이거 482 다시 매수 한번 진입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이게 또 이 기준선을 다시 꼬리 달고 121선 지지받고 올린 것도 있고 여기 15분봉 갭도 있거든요. 그래서 535까지 일단 보고 있습니다. 지금 충분히 전일 고가를 뚫어놓고 지금 200호 가량을 눌러줬다가 매수세가 들어온 거기 때문에 그렇게 좀 지켜볼게요. 아, 여기서 시가에서 청산하겠습니다. 여기 시가 힘 너무 세네. 약 올라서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갭은 나중에 보는 걸로 <laughs> 10호 남기고 청산할게요. 아, 진짜. 와, 잘 털었다, 그쵸? 무지하게 가둬놓고 횡보하네. 또 기가 막히게 횡보해. 또 스트레스 엄청 받고 있을 뻔했네요. 한 계약 잡아놓고, 그쵸? 자, 이번에도 늦었지만 꽤 속도 많이 태웠지만 결국 갭은 메워줍니다. 오늘 15분봉 갭짜리 두 번 들어갔는데 두 번 다 메워주면서 수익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목표 금액에는 많이 미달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달 지금 지키기만 해도 금상첨화라 가지고.